여보세요. 그렇게 무심히 남자의 마음을 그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팽개치네.
네, 안녕하세요. 하휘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선택받지 못한 남자 류진욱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거. <laughs> 저희 말고 저희 무대 앞전에 모신 남진현 씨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진현 씨! 남작가!
남 작가님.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지현입니다.
굉장히 기품 있게 나오시네요.
아직 작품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이번 작품에서 많은 친구들이 나왔던데 그 친구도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그 친구들은 제 무술계 후배들이고요. 아주 어린 나이지만 굉장한 재능과 특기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즐겁게 관람하셨나요?
그리고 제목이 어떻게 되죠?
이번 제목은 애거니라는 작품입니다.
애거니.
네. 뜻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해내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는 뭐 굉장히 극한적인 고통과 극한적인 정신적, 뭐 육체적인 많은.
제가 다 극한적으로 고통스럽네요.
근데 형님께서는 굉장히 좀 귀여운 이미지를 추구하시니까 조금 이미지가.
내가 뭐가 귀엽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이, 귀여운 희동이 형이죠.
멋있어.
이번 귀여운 희동이 형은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어요, 그러면?
저는 남자의 향기가 물씬 피어나, 그게 아니라 남자의 향기가 물씬 묻어나는 그런 예.
멘트 빨리 치셔야 돼요.
아, 예. 아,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